행수를 쓰면 저 수어인데, 예.
그래, 그런 거 아니면 이렇게
이제 일단은 그걸 쓰고 싶어서 먼저 좀 배우다 오시기 때문에, 이제 이거는 이제 단계별로 저 예서 다음에 또 이걸 쓰거든요.
치킨, 피자 이런
그러면 크게 신경 쓸 것 없이 빨리빨리 이렇게 따라할 수 있는데,
돈 다 내. 돈 다 내. 우리나라는 그거 다 내. 돈 다 내.
한글도 다 하시고, 한글부터 해가 예서 이렇게 와가지고 행수를 합니다.
어?
목이 좀 멋있네.
물고예?
이거 좀 그 저거 뭐 영수 줘야 돼 2만 원.
안 물건데요.
아, 그럼 우리 10,000원씩 내자. 우리 다섯 명.
응.
그러면 큰 거 두 마리 하면 딴 거 땡겨.
다섯, 다섯, 다섯. 야, 너무 크게 벌리지 말고 그래.
옛날에도 호봉으로 썼나?
막 하고 싶은 대로 막 하고.
그러니까 2만 원 해도 뭐 2만 원 하면 4만 원짜리. 5만 원 내고 5만 원 아니 그거 그건 훨씬 두 마리 치킨 하면은 19,000원이고 2만 원, 2만 원.
2만 얼마다. 넘는다, 얘.
그 하면 네 마리 네 개 되거든.
내일 한 4만 한 4천 원 되겠다.
선도 좀 두두두하게 나오고, 예.
아니 훨씬 두 마리 치킨. 아니 그게 두 마리 들었는데 그게 19,000원인가 2만 원인가 한다고. 다른 건 한 마리 얼마니까.
응.
그렇죠. 전부 신사야.
다리만 하든지 알지만 하든지.
그렇죠. 윙으로 할까?
응. 그것도 맞다.
콤보로 할까? 콤보로, 콤보.
그래.
그럼 교촌 먹자. 그 교촌이 맛있겠네.
교촌 우리 돈 봐도 적은 걸.
아, 콤보 2만 원.
그래, 적게 먹어도 되니까 좀 그런 거.
그래, 아니, 그렇게 두 마리 되는 거죠. 5명 5명.
어, 어.
이 같은 선상에 있으니까 점이 없는 것 같은데요.
그거는 안 사도 되겠네. 그거는 하루 내내에서.
이 점입니다. 각도 틀리잖아요, 이렇게.
어, 그거
눌러봐서. 그러면서 여기에서 바로 눌러 오게 됩니다.
줄로 막 뽕 있는데.
예? 이렇게 오면서 올라 오목이 오는 거예요.
피자 10,000원짜리야. 목이, 목이.
그래, 내려고 다 낸다.
호봉으로 많이 받는다.
안 한다. 댕기더라, 막. 내가 그랬는데.
8현가를 받으면.
나는 그래도 2만 원 낸다고 작정하고 있는데 왔거든. 우리 딸내미가 돈 2만 총 주라 하더라.
피자 한 마리.
피자 한 판 하고.
응? 뭐가? 피자? 피자.
저런 사람 더 잘한다 그런 거야.
이거가 여덟 개.
아유, 안 떠가면 뭐 한 조가리가 둘이 반반 갈라먹지 뭐.
되나?
그래 다 먹어. 좋아하는 사람은 온 거 먹고.
그러면 내일, 아니 다음 주에 화요일 날.
22? 22?
이것도 이렇게 되었네.
그날은 죽어도 와야 된다.
거기 점입니다.
점이지.
그래 나도 29일 날은 못 오거든.
그러니까 아까 같이
29일 날은
죽어도 와야 되는 날.
이건 점 빠졌는데 하고 일어나면 떨어지는 게래요. 이거와 점 빠졌는데 이렇게 하는 게라.
먹고.
그 책을 그대로 보고 따라할 때는 탈이 없겠지.
설마 2만씩 내야 되겠네. 되게
아, 그래? 그래. 아, 맞다, 맞다.
이분들 이 책을 보고 하겠네.
아이고, 머리 잘 돌아가. 참.
언제요?
우리 회비
이제 많이 쓰는 선생님들은 알지.
그래. 아이고, 야, 줄게.
근데 어떻게 이해하냐면은 책에 이게 빠졌더라, 괜찮다 이렇게 넘어가 버리라. 빠진 게 아닙니다.
그 이제 이 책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은 또 가쁘죠.
그렇지요? 그런데 이제 요걸 내가 뭘 설명 안 하고 이 책에 그냥 점만 찍고 하더라.
네.
한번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따라가거든요. 그러면 나중에 알아갖고도 이제 이 내용을 말고 다른 시를 쓸 때 신사자 나와. 그러면 이 빠져먹은 게래. 당연히 없는 줄 알고. 원정자를 모르니까.
제
원정자 있는 사람은 의심하지. 요 선생님 요 점 빠졌는데요.
진짜.
여기 점 아이가 하고 내가 가르쳐준단 말이에요.
내가 이야기해줄게.
요거하고 요거 각도 틀리잖아요.
나
그거로 이렇게 점 표현해줘야 되는데 이 책에는 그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.
그거 진짜 좋다. 책 사라고. 내가 뭐 그죠?
생략법이 많아요. 한 개를 생략하려고 요 바꿀 때 그걸 살짝 해보는 거죠.
돈을 돈도
그런 걸 이제 내가 설명하듯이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요.
잘 썼으면 좋겠다.
따라하면서.
그 전에 내가 태극 안 했으니까.
그날 다들 밥 먹고 먹었잖아. 사갖고 오자. 갖고 오면
그 다음에 이제 응용을 해서 이제 본인들이
집에서 밥 안 먹고 오면
그래.
이제 알아서 해야지.
공짜가 아니고 그림이 떡이 되도록 맞지 그죠?
그래. 그게 맞아, 맞아.
그래 나중에 화요일 날 만났을 때 그때 모두 이야기하자.
먹을 때 이제.
자기가 뭐 사갖고 오면 미리 공지해주면 밥 안 먹고 온다고.
그래. 아니, 카톡만 이어줘도 그자.
예.
이건 됐네.
아니 그래도 아니 자기가 만약에 사갖고 그러면 그날 또 아침 일찍 딱 공지하면 사갖고 빵 사갖고 가야 되니까 아니 빵 사갖고 오니까 집에서 밥 안 먹고 오잖아.
먹고 싶으면 있잖아. 오늘 제방 먹습니다. 하면.
밥 먹고 맨날 그림이 떡 아이가.
이거 굵고 이거 가능하겠네. 이거는 반대인데, 그지?
난 아침을 안 먹고 점심을 갖다가 오기 전에 먹고 오니까.
아, 나도 아침을 안 먹어. 그날 이래가 집에 가가도 안 먹어.
진짜.
응, 그래도 나는.
저도 뭐 그랬을까요?
요도 굵고 요도 굵고 요도 가늘고 가늘고 해놨대요.
안 그러셔도 돼요.
이게 좀 음량으로 하는 데도
강가지도
미안해.
있고, 요 장단은 요리 요리 차이를 두게 해놨다.
호작질 괜히 호작질 해가.
그런 것도 읽어내야지.
참말 일을 저질러가지고. 아이고, 웃긴다, 참말. 우리 쌤 글 쓰는 거 한번 보자. 요새 안 봐가지고, 이사 아파가지고.
잊지 않고 연결해서 행서같이 써야 됩니다. 해서라도. 또 이래 훈련된 사람은 죽어 쓰는 건 일도 아니에요. 그것도 막 갈라지는 걸 못하면서 막 써야 되거든요.
그래, 처음에 막 붓도 막 갈라지더라.
이제 안 갈라지지?
예, 이제 안 갈라지지.
붓 모든 방법을 알잖아.
음. 처음에 모르니 다 시행착오를 다 겪어야 올라오겠더라. 지금도 아직 뭐 몰라가지고 내 빌빌 사는데.
이 한글 할 때 피업 해지야. 그거 그대로 썼잖아.
한글도 참 했다.
다시 잡으지요.
맞아. 이제 모르지 싶은 게.
이거 한 번씩 써야 돼.
아이고야, 이 머리 나쁜데 뭐해 자꾸 써노.
이거 딱 쓸 때, 내 전에 민채 판벌채 피업할 때, 예?
음, 음.
이거하고 같네, 하고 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.
근데 이제 진짜 이제 바꿨어, 진짜로. 맞아. 그거 시큰 배우고 뭐 코로나 터져가 미 따라 못 맞네. 이제 아프지 그거 뭐. 난 그래도 아직까지 안 되는 거 한 가지 있어. 그거는 왜 그래 안 되는지 몰라.
이 순서도 바꿔가 쓰지. 이 부자리에 썼는데, 이 흑토자 해갖고 이래 해갖고, 그럼 모양이 틀리게 나오거든.
아,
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배우는 순서는 이래 써야 된다. 예? 그건 시험 칠 때 필요한 거예요. 시험 칠 때.
맞아.
지금은 이제 한자 시험 칠 일이 없거든요. 이때 이 사람들도 순서는 정해놨지만도, 이제 아까 같이 모양을 틀리게 해야 된다 하는 걸 나올 법칙을 정하고 난 뒤부터는 순서도 같은 게 나올 때는 두 개를 바꿔서 쓰는 거예요. 그럼 당연히 모양이 틀리게 나와요.
지금 그 귀 안 들어지 그지요? <laughs> 내가 그거 안다.
들어오는데 안 들어온다 하는 게 뭡니까?
아니다 고마.
기분 좋게 해주려고.
아니다 마.
그래요?
아니 그 학교 다닐 때 배울 때하고는 다른 게 나오잖아요.
그래. 그래 있겠네.
그죠?
예.
지금은 아 그런가 싶어도 아이고 저기 뭐지 처음엔 이래 나오더라 카이 나도.
내가 쓸 때는 몰라요.
그래 몰라. 쌤 하는 거 보면 아 이 <laughs> 또 따라한다 또.
맞아, 나도 배울 때 몰랐어. 따지고 보니 그렇네.
큰일이라.
근데 이렇게 가르치고 나니까 알겠더라고. 그러니까 빨리 배워가요.
가르치러 가야 돼.
나는 처음에 너무 참 진짜 쌤 말하는 것도 고지고대 다 고지 들었다 진짜로. 이제는 내 안 고지 듣는데 이제 캐사도.
그 내가 24살 때부터 가르치러 다녔거든.
<laughs>
배운 지 4년밖에 안 돼갖고. 근데 4년인데 군대 또 2년 반 지나보니까 성거는 결국 2년밖에 안 되는데 24살 때부터 가르쳤다니까.
진짜지 거짓말인지 도대체 이해를 못 하겠어 이렇게 쌌어 나.
그러니까 거짓말 콕 내는 게라. 안 쓸 수가 없지요.
진짜 맛있네.
맞아.
난 뻥 안 치요.
뭐 안차지기나 씨. 난 내 혼자 자꾸 속아, 내 혼자 속았구만 자꾸.
내가 뻥치는 얼굴로 보이나. 다 국한데 전부 다.
얼마나 나는 고지 들었는데 진짜.
내가 말 잘 웃도 안 하거든요.
<laughs> 그래기는 고지 들지.
그러니까 이게 거짓말 같이 비는 거야.
그래.
나는 괴로웠거든 그때.
또 소리 안 나.
그래서 그게 웃을 일이 아니다니까.
아이고 참.
집 나와갖고 먹고 살 일이 없어 있겠네.
예.
아 그래. 아이고 참. 참 진짜 잘 배워 잘했어 참쌤 진짜로. 어째 이렇게 잘하는가 몰라.
아, 이건 또 많이 올라가 붙네요.
예.
이게 짧고 이게 길게 내려오는데, 예. 요건 요래 놓고 요건 요래 놓으니까 각도가 틀리 나보자. 이게 어디로 눕어 놓느냐에 따라서 각도가 다르게 나옵니다.
선생님 책에는 요거 요 위에 요거 없는데
뭐, 위에요? 그러네요.
예.
요 밑에서.
바로 이렇게 지적을 해야 돼.
하나 올라갔어.
나 눈이 어두워 잘 안 보여, 이거. 못하면 아무래도 찍게.
아이고 웃겼다.
이게 이제 글자가 좀 납작하거든요. 해서라도. 그러니까 이제 요걸 짧게 하고 이게 길게 올라가는 거야.
맞아 맞아.
이건 좀 찍어놨지.
처음 보는 글씨네.
이거 틀리게 하려고요. 이거 내려오고 이거 누르고 별 고생을 다 했는 게 보이잖아.
그러네, 그지?
글 쓰면서 야 머리 쓰는 게 보이잖아요.
선생님 글쓰기 비지 나는 책으로는 나는 모르겠다.
안 보여요?
그럼 그거의 비는.
옛날 그리고 책 공부해가 선생님 왜 계십니까?
내가 언제 선생님 딱 갑니까? 또 거짓말 하고 이제.
거짓말 맞나?
그래.
그거는.
난 선생 못했다. 이제 배아가 선생 하려고 가지.
예. 뭐 빨리 해야 돼.
<laughs> 빨리 해야 돼.
예.
<laughs> 내 참 웃기다.
그러면 빨리 늘어야.